안녕하세요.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김몽룡입니다. 오늘은 개미 누나가 화장을 못했다고 저보고 오프닝을 찍으래요. 오늘은 고추 추비를 줄 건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꿀 빠는 가족. 자, 여러분, 장비만 살려서 촬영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쏟았다. 자, 오랜만에 고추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비 오는 날은 하우스 안에서 일을 해야 돼요.
비 오는 날은 합법적 휴일이었는데 이제 휴일도 없어졌어.
자, 오늘은 무엇을 합니까?
오늘은 추비를 줄 거예요.
고추 추비를 줄 거랍니다.
얘는 이름이 만석이에요.
만석이?
예.
아! <laughs>
농사는 기계더라고요.
그렇죠.
우리가 옛날에는 한 사람은 찌르고 한 사람 붓고 그런 식으로 했는데 2인 1조로 일을 했는데 이 만석이 친구가 온 뒤로는 혼자도 할 수 있어요. 작업이 그만큼 빨라지겠죠. 여기다가 비료를 부어줍니다. 추비를 부어줍니다. 그러면은 추비가 이쪽으로 해서 나옵니다. 비를 맞춰갖고 이 하우스 안에다 넣어놔야지. 이게 비를 맞아갖고 여기서 흙이 묻으면 주입구에서 탁탁 나오지를 못해요. 여기 막 걸려버려요. 그래서 이거 비 맞으면 안 돼요. 근데 우리 청년 농부가 그냥 바깥에 놔둬갖고요. 비를 몽땅 맞아갖고 닦아야 돼요.
아니, 그 전에 비가 이미 맞아져 있었어요.
그래도 하우스 안에 넣어놔야지. 갑자기 쏟아지는 소나기를 안 맞지. 우리 올해 하우스 고추 한 거 보셨죠? 열 먹어가지고 정말 이상했죠. 근데 이렇게 이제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잘 자랐어요. 하우스 고추는 올해 처음이라서 여러 선생님들의 그 어떤 올려놓은 영상을 많이 이제 찾아보고 했는데 하우스 영상은 별로 없더라고요. 노지 고추는 이제 심은 지 30일 되면 중간을 찔러서 추비를 주는데, 이거를 왜냐하면 관주로 영양분이 들어가고 또 엽면 시비를 하면서 영양분을 뿌려주고 그렇게 하는데 추비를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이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추비가 너무 과잉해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관주로 영양분이 들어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엽면 시비를 영양분을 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고민하던 중에 농업기술센터에서 소장님이 오셨어요. 저희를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이게 보더니 칼슘이 부족해서 곡과가 생기고 이렇게 물결무늬 주운이 생기는 게 영양분 부족이라 그래요. 우리가 고추 보면 고추꽃이 이렇게 6개, 7개예요. 그래서 저는 이 고추 꽃잎만 보고, 아, 우리 고추 좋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꽃도 지금 많이 피었거든요. 많이 매달리고. 그래서 아, 이거 좋구나 했는데 소장님이 보시더니 이 곡과가 나오는, 이렇게 곡과가 꼬부라져서 나오는 거하고 이렇게 물결 무늬 있는 게 영양 부족이라 그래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농협에 가서 유니칼슘이라는 칼슘제를 사왔어요. 가운데를 뚫어서 이제 시비를 할 건데요. 그동안은 우리 이제 딸이 뚫으면 제가 넣고 그랬는데 오늘은 만석이 친구를 등에 업고 비료를 <laughs> 넣어줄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laughs> 올해는 이 하우스 지느라고 돈도 많이 들어갔는데 이 고추 농사 잘해서 또 하우스 값을 또 빼야 그게 남는 장사 아닐까요? <laughs> 지금부터 열심히 잘 관리해서 한 11월 말까지 고추를 따면서 한번 여러분 앞에 우리 고추 영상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많이 찾아보고 많이 영상들을 봐도 하우스 고추 영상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천천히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네, 고추와 고추 사이 간격에 가운데다 뚫고 요걸로 한번 탁 튕겨줘요.
예.
유니칼슘 같은 경우는 한 숟가락만 주라니까 살짝 한번 튕겨만 줍니다. 이렇게 튕겨만 주면 딱 한 숟가락이 나와요. 이게 조금 빨리 줬어야 되는데 이 추비를 나는 간주로 들어가니까 추비가 굳이 필요 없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고추가 좀 커버리는 바람에 자금 요건이 조금 나빠졌지만 그래도 고추를 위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추비를 이제 줬어야 되는구나.
추비를 딱 요 정도에 줬어야 되는 건데,
키가 요만할 때 줬어야 되는데.
자, 요게 또 안 나와요. 안 나오면 요렇게 들으면 또 내려가요. 그러면 여기가 요만큼 비거든요.
예.
요렇게 또 부어줘요.
아, <laughs> 대박.
부어줘요. 그러면 꽉 차요. 그러면 이게 한 번씩 흔들어주면 이것이 숭숭숭숭 <laughs> 내려가요.
이렇게 해야지.
그래서 농사는 장비빨입니다.
우와.
만석이요? 싸요.
얼마씩 해요?
만석이 4만 한 5천 원 준 것 같은데.
어.
무겁진 않아요?
무겁지는 않아요. 근데 비료가 들어가면 일단 뭐 비료가 이제 들어가는 양이 있으니까 뭐 자기가 질 만큼만 하면 되고, 남자들은 뭐 20kg도 충분히 하는데 저는 10kg 지었습니다.
네. 네.
숟가락으로 비료 넣을 때 진짜 허리 아프거든요.
허리 아프. 왜냐면 폈다 폈다 하니까.
고추꽃잎 7개.
오.
이래서 영양이 많은 줄 알고 추비를 안 줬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비가 오는 날에도 하우스에 들어와서 온 가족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Y자 지지대에 고추끈을 메고 계시고요. 엄마와 짱니는 만석이를 이용해서 고추에 추비를 주고 있습니다. 몽룡이는 뭐 하십니까? 야, 오랜만에 인사 좀 해줘. <laughs>
우와, 야, 이렇구나.
이렇게 되면은 딱 여기 이쪽으로 이따가 촬영을 해줘봐.
맞아. 어느 영상을 보니까
여기서 촬영을 저 끝에 가서 해주면은 여기가 바람도 잘 통하고 넘어지지도 않고
요렇게 요렇게 매더라고. 근데 나는 왜 Y자를 밑에는 아무런 효과가 없는데 왜 했을까 했는데, 이야, 짱!
무겁다가 없지 당연히.
짱!
그래서 나중에 좀 크면은
짱!
<laughs> 약간 저거 깐족되는 거 아니야?
짱, 짱, 짱이야.
깐족되는데요?
사이 이렇게 벌리고 여기다 이렇게 좀 올려줘도 돼.
정말 짱이야. <laughs> 아, 키 크면 그나마 조금 느슨하게 해놔요.
키 크면 아직은 적으니까. 약간 이렇게
예.
우와. 아, 이렇게 반씩 나눠서 했다는 거구나.
그래서 바람이 잘 통한대요.
우와. Y자는 또 이런 식으로 고추끈을 맨대요. 정말 신기하죠? 저희도 배웠답니다.
Y자로 고추끈 박아놓은 그게 이제 지금 이제 시로를 거둘 때가 됐어요. 이게 오른쪽으로 가지를 뻗은 거는 오른쪽으로 묶고 왼쪽으로 가지를 뻗은 거는 왼쪽으로 묶고 이렇게 지금 치고 나가고 있어요.
내 생각에는 우선 조금씩만 챙겨서 주고 다음에 또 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아버지 나 저 메리야스 바람으로 나오는 거 정말 좋겠네.
고추끈 벌써 세 번째까지 묶어준 건가요?
네.
오. 아.
끝났어요.
고추가 옆으로 뻗어가는 성질이라서
그래서 아빠가
한 줄만 매면 키만 커진대요.
그래요.
되게 기술적으로 메고 계시네요. <laughs>
고추가 이렇게 될 때. 이게 대표적인 칼슘 부족의 증상이래요.
아, 어떻게 된 거예요?
밑에만 딱 있고 이렇게 얼룩이 지고 이럴 때가 대표적인 칼슘 부족의 증상이라고 어제 그 컨설팅 교수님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투톤이 되나요?
<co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고추는 잘 몰라서. 그리고 이제 이파리가 이렇게 막 얼룩얼룩 이게 뭐 바이러스가 걸려도 점무늬병 이런 게 걸릴 수도 있는데 이거는 보니까 좀 칼슘 부족인 것 같다고. 그래서 아까처럼 이렇게 곡과된 거는 수분이 부족해서 생기는 거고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는 이제 칼슘 부족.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어머니가 칼슘을 넣어주고 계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핸드폰 샥 돌아가니까 멋있다.
멋있지?
<laughs>
여러분 엔딩도 찍어주세요. 제가 오늘 화장을 안 했거든요. <laughs>
고추 추비 한 줄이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자, 이게 저희는 가족이 하는 거고 또 이렇게 농촌에 인부들이 없어요. 거의 외국인 인부들인데 지금 뭐 코로나 상황 때문에 뭐 자유롭게 드나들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고, 농촌에서는 돈이 조금 들어도 기계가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기계가 다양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나오고 고추 이렇게 끝내주는 기계도 제가 뭐 좀 샀는데, 그게 조금 속을색의 서비스를 받기는 받아야 될 것 같고, 하여튼 기계를 통해서 2인 1조가 할 수 있는 것을 한 사람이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작은 텃밭도 200, 300평 되면 요런 기계 같은 거, 짜잔한 기계가 있으면 아무래도 관절이 좀 살아날 것 같아요. 감사해요, 여러분. 꿀 빠는 가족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완전 날로 먹었네. <laughs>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런 거죠.
개미 보러 오는데.
이 할매 보면 재미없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laughs> 귀여워.
<laughs> 아, 짜증났어.
오늘은 우리 꿀 빠는 가족들이 다 촬영을 해줘서 너무 감사하네요. 저는 이제 편집을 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문경이 안녕!